Alpha.
남단 쪽에서도 촬영해도 굉장히 예쁩니다. 만약 남단 쪽으로 그냥 직접 가시는 경우에는 8호선이나 5호선 천호역 1번, 10번 출구에서 천호대교 방면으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. 출구에서 그냥 직진을 계속 하시면 되고요.
네, 쪽
계속 가보시면 반대편 쪽. 네. 자, 그러면 지금 사이길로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이거든요.
나오고 요 길로
네, 지하철역에서 나와서 계속 직진이에요. 그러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하나 있습니다.
요 계단
네, 계단을 타고 내려가시면 바로
이렇게 내려오시면
천호대교. 천호대교와 광진교가 거의 가까이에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광진교를 남단으로 가시려면 천호대교 쪽으로 내려가서 광진교로 가는 게 빠릅니다.
이게 지금 천호대교고 저기 보이는 게 광진교.
네,
이렇게 금방 가요. 그죠?
굉장히 가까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시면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.
북단 같은 경우에는 다리 위에서 보는 view들이 굉장히 예쁘고요. 남단 쪽에서 보면 다리에 비춰진 조명이나 빛갈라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예쁜 곳이에요. 그래서 남단, 북단 다 추천드리는 곳. 그리고 특히나 초록색 조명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측광 모드를 하이라이트 측광으로 놓지 않으면 대부분 다 빛이 번져서 나올 거예요. 그런 부분도 좀 주의해서 찍으시면 좋고요.
저도 광진교를 낮에만 한번 가봤지 야경을 한 번도 안 찍어봤는데 광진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.
아무래도 찍을 곳이 굉장히 많은 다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전체 다리 중에서 가장 구도를 잡을 수 있는 아이템이 좋은 곳 중에 하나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